나무도 가지치기를 해주잖아요.
음,
과일 나무도 가지치기를 해야지 굵고 단단한 과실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가지치기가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안녕하세요. 황후당입니다.
음, 누구나 참 돈을 벌고 싶잖아요. 근데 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참 어떤, 어떻게 살면 참 좋을까?
음, 첫 번째로는 주변의 인간관계를 둘러보시고 관계 정리를 좀 하세요.
아,
가까이 하셔야 될 분과 멀리 하셔야 될 분을 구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사람이 사는 곳이 집이잖아요.
네. 아, 네. 집이요.
그죠? 돈이 사는 곳이 어디예요? 돈이 내가 가까이에서 있는 건 가방이나 지갑이에요. 그래서 돈의 집을 헐지 않은 것, 깨끗한 걸로 준비하셔가지고 거기에다 지니고 그렇게 하면 돈이 좀 들어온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아, 음, 음,
그러니까 돈은 굉장히 벌고 싶어 하지만 편히 벌고 싶어 하세요. 돈이 처음부터 없으셨던 분도 있지만 돈을 모아 놓으셨다가 아니면 퇴직금을 받아놨다가 적금을 들었다가 이게 목돈이 들어오는 일이 생겨요.
음,
숨을 좀 쉴 일이 생기는 거죠. 그럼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가 노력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돈을 가지고 쉽게 편안하게 돈을 벌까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음,
그럴 때 어떤 일이 생기냐. 주변에 있던 사람이 아, 쟤 돈 들어왔어를 아는 사람들이 자꾸 유혹을 해요.
음, 맞아요.
어디다 투자해라. 이거 하면은 고수익이 난다더라. 귀가 솔깃하셔가지고서는 목돈들을 다 거기다 묶어놓고 정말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죠.
음.
그때부터는 본인들이 그 돈 메꿔가면서 아, 사례를 보면 엄청 많으세요.
아마 그러신 분들 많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 분들 몇십억인 분도 계세요.
음, 아,
근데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그 사람은 그럴 사람이 아니래요. 이게 거의 그냥 입버릇처럼들 공통어나 다름이 없이 말씀하세요. 모든 사람을 다 의심할 필요는 없어요. 살면서 그렇게 하면 어떻게 살아가냐 인생을.
그죠.
그래도 나한테 목적을 갖고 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 목적이 뭔가를 살펴보고 그 사람을 가까이 해야 되는지 멀리 해야 되는지를 생각해서 나무도 가지치기를 해주잖아요.
음, 어, 음,
과일 나무도 가지치기를 해야지 굵고 단단한 과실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가지치기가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본인이 일단은 열심히 노력하셔야 되고요.
맞아요.
본인이 뭔가 하는 데 있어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시와 때를 잘 맞추셔야지 돼요.
음,
어, 아까처럼 그런 적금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적금을 가지고 쉽게 고수익 버는 편안한 쪽을 갈 게 아니라 본인이 그 돈으로 인해 가지고서는 어, 집을 조금 넓히시든지 아니면 뭐 부동산 쪽으로 움직이지 않는 돈이 날아가지 않는 쪽으로 구입하시거나 구매하시면서 재산을 묵혀두는 게 좋으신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서두르지 마시고 어, 뭔가를 구입하시고 구매하실 때는 저희 같은 무당들한테 시와 때를 정확히 물어보셔서, 남들이 샀다 그래서 제가 그걸 구매해서 돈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남보다 조금 늦게 샀다 그래서 돈이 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급한 마음 버리시고 시와 때를 잘 맞추셔가지고서는 본인들의 재산을 늘려갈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 좀 귀담아 들으셔가지고서는 금전을 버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